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2025년 8월 6일 수요일 서울경제신문 일면 기사들 오늘도 독자님들이 알기 쉽게 저희가 좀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사들을 보니까 뭔가 중요한 경제적 전환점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 전통 강자의 위기, 또 미래 기술에 대한 정부의 어떤 베팅, 그리고 실물 자산 시장의 변화, 네, 이 세 가지 흐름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기자님. 오늘 다룰 주요 내용들이 바로 그 지점들인데요. 독일 제조업의 위기, 그리고 우리 정부의 인공지능 시장 육성 방안, 또 하나는 이제 침체된 상가경매, 그 투자 시장 소식입니다. 특히 이 세 가지가 미묘하게 좀 얽혀 있는 모습이 흥미롭습니다.
네, 첫 소식은 독일 제조 위기군요. 한때 그 히든 챔피언, 그러니까 세계 시장을 주름잡던 그런 강력한 중견기업의 나라로 불렸잖아요. 근데 상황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게 에너지 가격 급등하고 또 탈원전 정책 여파로 인한 고비용 구조가 독일 제조업의 발목을 좀 잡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비용 증가 문제가 아니고요. 산업 경쟁력 자체를 좀 약화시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 폭스바겐 본사가 있는 볼프스부르크 같은 핵심 산업 도시에서 실업률 증가가 나타나고 있다는 점, 이게 상당히 좀 상징적입니다. 독일 경제의 심장부가 흔들리는 신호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 독일이 지금 에너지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사이에 다른 유럽 국가들은 오히려 다른 길을 가고 있다고요? 이게 좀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맞습니다. 독일의 경험을 보고 뭐랄까 배운 걸까요? 유럽 다른 나라들은 오히려 탈원전 기조를 폐기하고 원자력 발전 확대로 방향을 틀고 있어요. 지금 유럽 전역에서 36기의 원전이 건설 중이거나 계획 중인데 이걸 핵 르네상스라고 부를 정도라고 하니까요. 아무래도 에너지 안보나 경제성 이런 현실적인 문제를 더 중요하게 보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각국의 선택이 좀 엇갈리는 모습이죠.
독일 같은 이런 전통 제조업 강국이 주춤하는 사이에 우리 정부는 또 미래 먹거리인 인공지능 AI 쪽에 힘을 실는 모습이네요. 정부가 AI 기술의 첫 구매자가 되겠다. 오, 이건 상당히 파격적인데요.
네, 정부가 그 초기 시장을 직접 만들겠다는 의지가 아주 강한 걸로 보입니다. 민간에서 개발된 AI 기술을 선제적으로 도입해서 이제 막 시작하는 AI 시장에 좀 활력을 불어넣겠다, 이런 구상이죠. 이걸 위해서 기획재정부가 다음 주 발표할 새 정부 경제성장 전략에 관련 내용을 담고요. 또 공공기관 실무자 3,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까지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게 그냥 선언이 아니라 실제 수요를 파악하려는 움직임으로 좀 보입니다.
단순히 기술 구매에 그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지원책들도 마련하고 있다면서요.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그냥 구매만 하는 게 아니라 뭐랄까 생태계 조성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예를 들면 공공기관이 가진 여유 부지를 활용해서 AI의 핵심 인프라죠. 데이터 센터를 늘리고요. 또 공공기관 평가 항목에 AI 활용도를 넣겠다는 방안, 이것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건 AI 도입을 기관의 어떤 핵심 과제로 만들겠다, 이런 강력한 신호로 볼 수 있겠죠. 아, 그리고 공공기관 운영위원회 산하에 AI 소위원회를 만드는 방안도 있는데 이건 정책 결정 과정에서도 AI를 중요하게 다루겠다, 이런 뜻으로 해석됩니다.
이렇게 좀 거시적인 산업, 정책 변화 속에서 우리 주변의 부동산 시장, 특히 상가 시장 분위기는 어우, 완전히 딴판인 것 같습니다. 서울 상가 경매 시장이 아주 꽁꽁 얼어붙었다고요?
그렇습니다, 기자님. 지난달 서울 상가 경매 낙찰가율, 그러니까 감정가 대비 실제 팔린 가격 비율이 60.1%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게 8년 만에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팔린 비율인 낙찰률도 21.2%, 이것도 6년 만에 최저치고요. 상가 10곳 중에 뭐 두 곳도 채 안 팔렸다는 얘기죠. 아무래도 내수 경기가 위축되고 또 온라인 쇼핑이 대세가 되면서 상가 투자 매력이 크게 떨어진 결과로 분석됩니다.
아, 서울도 이런데 수도권 다른 지역은 상황이 더 안 좋다고요?
네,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경기 지역 낙찰률은 16.7%, 인천은 18.6%에 불과합니다. 그야말로 뭐 한파가 몰아치고 있는 거죠. 상가 시장 전반에 걸쳐서 투자 심리가 극도로 위축되어 있다. 이걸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아, 그럼 이런 경매 시장 침체는 당연히 상가 투자 수익률 하락으로 이어지겠군요.
정확합니다. 전국 중대형 상가 투자 수익률이 올해 1분기에 1.14%였는데 2분기에는 0.83%로 꽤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경기 침체로 빈 상가는 늘고 임대료는 제대로 받기 어려워지니까 수익성이 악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고금리 상황에서는 대출 이자 부담까지 생각하면 실제 투자자들이 느끼는 어려움은 더 클 겁니다.
그럼 앞으로 전망도 좀 밝지 않다는 거죠.
안타깝게도 당분간은 좀 반등이 어려워 보입니다. 경매 신청 건수는 계속 늘어나는데 팔리지는 않으니까 매물은 쌓이고 가격은 더 떨어질 압력이 커지는 상황이거든요. 전문가들도 이런 추세라면 낙찰률이나 낙찰가율 반등을 기대하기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상가 투자에는 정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독일 제조업 위기, 정부의 AI 육성 정책, 그리고 상가 시장 침체 소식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변화의 속도가 정말 빠르다는 걸 느낍니다. 독자님께서는 이 변화의 파도 속에서 어떤 기회를 보고 계신가요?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